안녕하세요. 오늘은 육 학년 일 학기 T 그래프 해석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 그래프 해석하기는 T 그래프 해석하기 좋아하는 운동부 학생 수를 예로 두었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이 가장 많습니다. 맞죠? 사십 퍼센트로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가장 많고, 야구 또는 농구를 좋아하는 또는 또는 더하기를 의미하고 의미합니다. 그리고 농구를 좋아하는 학생 수가 육십 명이라면 육십 명이라면 축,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 수는 농구 곱하기 이인 백이십 명입니다. 왜냐하면 퍼센트가 사람 수이니까 이십 퍼센트 곱하기 이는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그래프,
외향의 곱이 백팔십사 일 때 이것도 곱하기 백팔십사가 되는 거죠?
원그래프 해석하기
외향비랑 삼십육을 대입한 게 백팔십사죠? 그렇게 하면 A제곱 마이너스 나오겠죠? 이렇게 되겠고, 외항의 곱이 백팔십사면 내항의 곱도 백팔십사죠?
해석하기 즐겨보는 프로그램을 학생 수.
똑같이 외항이랑 백팔십사.
그리고 원그래프 해석하기는 원그래프는 <coughs> 그래서 만화를 즐겨보는 학생 수가 가장 많죠. 만화 삼십 퍼센트. 만화를 즐겨보는 학생 수는 스포츠를 즐겨하는 보는 학생 수의 두 배, 스포츠를 보는 사람이 시청률이 십오 퍼센트, 만화는 삼십 퍼센트이니 곱하기 두 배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음에는 막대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그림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그림 그래프, T 그래프, 원 그래프 해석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